안녕하세요. 팀넘나입니다. 5월 11일 NPB 일본 프로야구 총 5경기 중 3경기 분석 준비했습니다. 프로토 38회차 대상 경기고요. NPB 경기는 시간 관계상 랜덤으로 뽑은 3경기만 편집해서 유튜브에 업로드하고 있는데요. 영상이 없는 다른 경기들의 코멘트와 픽 혹은 NPB 말고 다른 종목 코멘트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가족방 참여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영상 내용 중 이견 있으시거나 궁금사항이 있으실 경우 댓글 남겨주시거나 영상 중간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문의주시면 상세 답변 드리겠습니다. 예, 100% 예상했다는 말씀 못 드리지만 가치 측면으로 잘 접근해서 살려낸 경기였습니다. 자, 이러면 어제의 문제를 오늘까지도 끌고 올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지금의 한신, 선발은 버틸 수 있어요. 선발은 버틸 수 있는데, 근데 상대 선발에게 선취 득점을 뽑아내는 것, 그리고 뽑았다 하더라도 지킬 수 있을런지, 일단 지킬 수 있을런지 요 부분도 불안하긴 해도 어쨌든 지키는 야구는 어떻게든 성공할 수 있겠지만, 그 앞에 말씀드린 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일단 상대 선발에게 선취 득점을 뽑아낸다는 것. 지금의 한신, 그게 안 된다 이거거든요. 어려워요. 근데 오늘은 선발 투수인 아키야마 타쿠미, 전 시즌에 군켈과 함께 수준급 활약을 해주더니 올 시즌 조금 상해 있죠. 상해 있어요. 그렇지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한신이 지금 선발은 버틸 수 있어요. 이 명제부터가 성립하지 않는다 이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맞은편에서 히로시마 입장에서는 부담이 없죠. 빈타에 시달리는 한신 상대로 3, 4점만 뽑아도 이길 수 있는데 상대 선발한테만, 예? 투수들 전체가 아니고 선발 투수한테만 3, 4점 이상 뽑을 수 있을 게임 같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좀 배당도 좋고 히로시마 승 그대로 밀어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제의 문제를 오늘까지 끌고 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해요. 와, 무난무난해 보였던 경기였습니다. 야쿠르트가 예상 승리 확률 높은 정배 받고 무난히 이길 줄 알았는데 역시나 오가와가 주니치 상대로 두 번 연속 무너지진 않았지만 한방 싸움이라고 한방이 있는 쪽은 야쿠르트니까 야쿠르트가 이기겠죠 했는데 그 한방이 야쿠르트가 아닌 주니치에서 나온 것.
아주 의외인데요. 뭐 접근 방법이 틀렸다고는 생각지 않은 터라 전 하나의 해프닝으로 넘기겠습니다. 뭐 그럴 수도 있죠. 주니치는 뭐 야쿠 상대로 홈런 날리면 안 되는 법이 있습니까? 그리고 뭐 1점 차 신승으로 이겼잖아요. 스코어 차가 그러하듯이 뭐 시리즈의 주인이 누구인지 정해졌다? 뭐 그렇게 볼 수 없이 또 봐야 할, 또 어떻게 될지 봐야 할 경기입니다. 그래서 보려 했더니 선발 맞대결부터가 어지럽게 됐네요. 일단은 주니치 선발부터 보자면은 오카노 유이치로 이 친구 뽑아온 시기를 보면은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성장을 기대한다기보다 직전감으로 뽑아온 선수인데 뭐 평이 나쁘지 않았거든요. 근데 막상 프로레벨에서 무난함, 안정감, 직전감으로 뽑았는데 무난함, 안정감 이런 걸 보여줘야 되는데 그런 거랑 거리가 멀게 꾸준한 실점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리고 야쿠르트는 요시다 다이키라는 선발이 나옵니다. 이 친구는 사실 오늘 경기에서 말 그대로 가장 먼저 마운드에 오른다는 의미의 선발로 나오는 걸 겁니다. 뭐 선발로서 못 받고 시즌을 치러본 적도 없는 선수고, 그래서 야쿠르트가 이 친구 뽑을 때 뭘로 쓰려고 뽑았을까 싶더라고요. 아무튼 이 친구도 프로 레벨에서 무언가를 보여주지 못했지만 그래도 이 친구의 공, 뭐 구속과 뭐 변화구의 완성도를 비교했을 때는 그래도 상대 선발 오카노 유이치로보다 고점, 실링은 선발 맞대결에 우위에 있다 이런 게 아니고요. 뭐 누가 우위에 있다 그런 게 아니고 고점 자체는 이 친구가 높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그렇다고 이 친구가 뭐 저점이 탄탄한 선수도 아니라고 말씀드렸고, 뭐 이렇게 얘기는 드렸지만은 사실 선발 맞대결에서 승부가 갈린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의미를 갖지는 않습니다. 오늘의 선발 맞대결은. 그렇기 때문에 양팀의 순수한 타력이 승부를 가릴 수 있을 법한 경기. 최근 주니치 타격 사이클이 뭐 나름 잘 돌아가지만 그래도 역시 뭐 단순히는 이 한방 홈런부터 뭐 주루 플레이, 뭐 당장 이제 출루, 장타 뭐 이런 거, 그리고 클러치, 그리고 이 타순을 다루는 타순 조정부터 뭐 대타 기용 성공률, 아무리 주니치의 올 시즌 타격 성적이 전 시즌과 달리 상전벽해 올랐어도 야마다 중심의 야쿠르트 타선에는 안 되죠. 순수 타력 면에서. 그래서 어제의 일은 해프닝으로 치부한 이상 다시 한번 야쿠르트를 봐도 되겠습니다. 어제보다 배당도 더 줬어요. 네. 미어도 다시 한번 이렇게 접근해도 되겠어요.
점수가 나긴 날까 싶었던 어제 매치업. 이 똥빠따들이 어떻게 점수를 낼까 싶었는데 실책으로 <laughs> 점수를 낼 줄이야. 뭐 실책을 예상한다는 거는 제가 뭐 신도 아니고 있을 수 없는 일이므로 접근법이 틀렸다고 볼 수는 없지만 어처구니가 없네요. 정말. 그래도 기준점 안에서 놀 줄 알았는데. 무튼 야마오카로 시작해서 히라노로 알뜰살뜰히 끝낸 오릭스인데, 닛폰햄도 이제 다음 맞대결을 준비하는 터라 오릭스 입장에서는 기선제압 성공했다고 방심의 끈을 놓을 수는 없습니다만, 닛폰햄이 뭐 본격적으로 오늘은 포기하지만 내일과 내일 모레 반드시 잡아가겠다, 뭐 와신상담이라고 하죠. 그렇게 한 게 아니고 이렇게 본인들이 원해서 내린 판단은 아니거든요. 오히려 어떻게 보면 어제 투수 기용 같은 경우에는 뭐 틀린 건 아니 잘했는데 본인들이 원해서 했던 건 아니고, 무튼 오늘과 내일 총력전을 준비하기 위해서 이렇게 포기했던 건 아니에요, 닛폰햄이. 근데 그리고 오늘 선발이 가네코거든요. 가네코인 걸 감안하면은 총력전이고 자시고 불펜에서 오히려 추가 실점 허용하면서 빠그라들 수도 있어요. 뭐 긁히는 날에 닛폰햄 불펜 고점은 알겠지만, 제가 어제 뭐라고 말씀드렸죠? 양팀의 불펜을 갖다가, 자, 고점이 빡 높은 쪽은 닛폰햄 불펜 맞아요. 근데 저점이 이렇게 단단하게 탄탄하게 높은 쪽은 오릭스 불펜이거든요. 저는 이렇게 탄탄한 쪽을 더 좋아해요. 이건 제 개인 취향이지만은 좀 이 편이 승률이 확실히 더 낫더라고요. 탄탄한 쪽을 보는 게. 자, 다만 저는 그런 생각으로 일단 오릭스를 보고 싶은 마음인데, 다만 확실한 경기는 못 된다는 걸 어제 다시 느낀 게 뭐냐면요. 어제 제 입장에서 상대가 닛폰햄이니까 별 신경 안 쓴 건 있었지만은, 어쨌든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오릭스의 목표는 우리 선발이 버텨줄 동안 선취 득점을 뽑아내고 그 리드를 잡아서 이어간다는 것. 뭘 믿고? 탄탄한 불펜을 믿고, 수비는 믿음을 줄 만한 수비는 아니니까 불펜을 믿어야죠. 근데 그 불펜이 믿음을 준다 안 준다? 준다. 자, 그렇다면은 일단은 우리 선발이 버텨줄 동안 선취 득점을 뽑아낸다는 것. 근데 점수는 빠따가 내는 거잖아요. 자, 오릭스는 요시다 원맨팀인데 요시다가 없이 선취 득점을 너끈하게 뽑을 확률이 얼마나 높을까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런 점에서 확실한 경기는 못 된다 생각하는데, 뭐 물론 보정이 들어가죠. 상대가 닛폰햄인 이상, 거기에 또 선발이 가네코인 이상 무시 못할 정도로 확률은 있어요. 아무리 요시다가 없다 한들요. 다만 이렇게 이제 뒷받침을 해야죠. 좋아, 좋은데 배당을 잘 줘야 돼. 만약에 배당을 어설프게 준다? 그럼 배팅 안 나가. 이렇게 결론 짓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마지막에 이제 배당을 딱 확인했는데, 그런 점에서 이제 오릭스의 1.58 배당. 이게 누구한테는 좋은 배당일 수도 있고 누구한테는 배당 낮은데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이건 주관적이니까. 그래서 스스로 판단해 보시길 바랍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을 코멘트 덧붙이자면은 저는 뭐 좋은 배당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배당이라고 생각해서 여러분들께 객관적으로 추천도 드릴 수도 있었고요. 자, 이상으로 5월 11일 NPB 일본 프로야구 총 5경기 중 3경기 프리뷰 마쳤고요. 영상에 소개되지 않는 나머지 2경기라던가 다른 종목 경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중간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물으시면 가족방 참여하셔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 가족방 참여에는 어떤 조건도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문의해 주십시오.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 인사드리며 유익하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리고요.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